현대랑 차량이 많이 이제 겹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여러 가지의 많은 의미를 좀 담고 있어요. 기아차의 어떤 방향성하고 현대차의 방향성하고 약간 조금씩은 다릅니다. 자, 이게 K7이고요. 요즘에 패밀리룩으로 기아 카니발하고도 좀 앞에 그릴이 비슷하게 가죠. 뭐 K7이나 이런 것들은 워낙 실내 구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니까 그대로 둘게요.
자동차 게임 하는 거예요.
요게 이제 SP라고 하고 요번에 컨셉인 것 같아요.
이렇게 정해서 해결하실 거예요?
어?
자동차 게임 해보셨어요? 몇 남았어?
네. 어떤 이벤트?
자동차 게임 하는 거예요? 여기까지가 마지막입니다.
자, 여기 지금 자동차 게임이래요.
10팀이잖아.
저 여기까지 <laughs> 저까지 딱 걸렸어요.
저 앞에 애기가 셋이 있어가지고
자, 기아 스테이지 이벤트가 지금 열리고 자동차 게임을 해보게 된대요.
애기 둘에 아빠 있잖아. 3명이잖아. 그럼 18명. 한 팀을 일부러 남겨놔.
저도 갑자기
센 사람들 넣어.
하울아, 갑자기 아빠가 게임을 하게 됐어.
발장거리다 잡혔어.
여기까지래. 아빠가 마지막이야. 하울입니다.